전설의 마법 그것만 구하면은 신이 될 수 있대. 하, 누가 아니 법사 개사기여가지고 이제 법사를 하면은 전사를 더 이상 못한다 막 이런 거를 너무 맛깔나게 적어놨길래 진짠가? 하고 <laughs> 시작했다가 지금 좀 개고생하고 있긴 하거든요. 바로 화상관 가서 혜성 아줄이라는 버그 같은 개사기 기술 있다고 하길래 여기서 그 뭐냐 두 가지 구해야 되거든요. 혜성 아줄이랑 저 뭐냐 그 일정 시간 동안 마법 FP 소모를 0으로 줄여주는 거 이렇게 두 개 먹으러 갑시다. 아 근데 이거 점프 되나? 아이씨 되겠지 뭐. 오! 아 그냥 아래쪽으로 가야 되나? 오! 아니 왜 여기로 연결돼 이거? 에? 화산관 위에 올라간 다음에 아 근데 다리가 끊겨있던데요? 뭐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? <laughs> 그니까요. 아까 가다가 이제 이거 80도? 쌉 가능 하면서 이제 뛰었다가 오 슈발 30도를 야야야 토렌트가 야야야 야, 이 새끼야 80도를 어떻게 뛰어 하면서 <laughs> 그냥 낙사하던데 그대로. 여기쯤에 사다리가 있다? 오 있다! 오! 잠깐만 손에 있는 거. 아 잠깐만! 잠깐 알았어 알았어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만 갈게 친구야. 오 오 오 오 오 오! <laughs> 나이스. 땅속에 있는 나무령 나와라가 아니라 위에 있네? <laughs> 아 근데 문드러진 나무령 살짝 마법사로 어려울지도? 좀 뒤에서 그냥 피해주면 되잖아. 끝! 오! 오케이. 마나가 안다는 마법사가 있다? 바로 접니다. 예. 자, 이제 남은 거는 이제 휘성 아줄 얻어가지고 그냥 뭐 보스 한 방에 그냥 하면은 보스 한 방에 지지는 거 한번 만들어 봅시다. 마술사는 한 번의 마술로 적을 제압할 수 있는 법. 여기 맞나 보다. 성인으로 마법도 쓸 수 있나요? 어? 어이, 잠깐만. <laughs> 뭐야 이거? 아니 여기까지 쫓아왔어? 아니, <laughs> 아, 아니 잠깐만. 타임. 아! 아! 아니 이거 진짜 씨발. 개억가 뭐야? 들어가라. 여긴 아닌 것 같긴 해요. 뭐야 이거? 아니 설마, 아, 얘네 바실리스크 같은데? 또 바실리스크가 흉조가 벌어진 지하에서 한번 만났었는데 너무 무서웠어가지고 혜성 아줄만 얻으면 뭔가 약간 그 마인드가 약간 주식하는 사람 같긴 합니다. 이 엔비디아가 이 챗 GPT가 5만 되면 떡상한다. 저번에 또 그러다가 물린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아니 <laughs> 최고점에 샀어 그 친구. 정말 무서운 일이죠. 그 친구 하는 말. 아, GPT-5만 나온다면 그급 아닙니까? 쓱, 어? 이게 왜 맞, 으악! 아씨. <laughs> 아니, 한 대 때리면 죽어가지고 방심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아, 이, 흐! 아, 아니, 야, 이거 돌진 패턴 노장 바이오스급인데. 오! 아, 이거 두 대 맞는 판정까지, 이게, 야, 이거 노장 바이오스의 재림인데? 이거 <laughs> 돌진 패턴이 피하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, 이거. 네, 전혀 그런 거 없었죠. 아우, 그죠. 와! 도망!
어? 아니, <laughs> 야, 씨, 뭐야, 이거. 멈춰! 절대 고망의 심기를 건드리지 말라. 저 구별된 설원 고망에게 두들겨 맞은 적이 있기 때문에. 말을 걸었는데. 오! 좋았어. <laughs> 해적아줄 드디어 손에 넣었네요. 아.